안녕하세요. 저는 세정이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점을 보고 싶은 마음에서 벗어나기입니다. 우리가 힘이 들 때는 사주라든지 점을 보게 되잖아요. 그런데 사주나 점을 보고 의존하고 하는 그런 마음을 계속 유지하면 그 상태에서 벗어나기가 힘들다는 거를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그 내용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저 자신이 나의 인생에 대한 문제를 인식했을 때 마음 공부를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사주 공부를 먼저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제가 열아홉 살 때부터 사주 공부를 취미로 시작해서 이십 대 내내 사주 공부를 많이 했었고, 사실 제가 사주에 대한 지식이 꽤 많고, 사실 사주에 대한 컨텐츠도 제가 만들 수 있어요. 어, 글도 사주에 대한 글을 많이 쓰다가 이천십이 년 그때쯤부터 마음 공부에 대한 글을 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제가 느끼게 된 것은, 물론 사주도 도움이 되는 측면이 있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나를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해하게 됐습니다. 제가 다른 사람들의 사주 상담을 해준 적이 있는데, 상담을 하면 할수록 안타까운 점은 정말 세상엔 안타까운 분들이 많고 힘든 사연이 많은데 그것을 알아도 어떻게 바꿀 방법이 없다는 거였죠. 물론 그건 저 자신도 마찬가지였고요. 사주를 본다고 해서 사주 보는 사람이 자기 사주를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사주를 본다는 것에 한계도 있지만 사주를 보고 의지한다는 것에서 어떤 심리적인 문제가 있는가, 그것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점을 본다는 것은 점을 보는 사람의 의지가 명확하지 않다는 것을 나타내요. 우리가 정말 무엇을 하겠다, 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있다면 굳이 남한테 이렇게 되겠습니까? 하고 물어보지 않겠죠. 내가 서울에서 부산을 가고 싶어요. 그럼 부산으로 가는 열차를 타면 되잖아요. 그런데 사주 보는 사람한테 제가 오늘 부산에 갈 운세입니까? 이렇게 해서 해결이 되는 건 아니죠. 또 내가 집을 짓고 싶어요. 내 인생의 설계도를 만들어서 나, 내 인생의 집을 지어야 돼요. 그런데 제가 집을 제대로 지을 운세입니까? 저희 집을 잘 짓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런 부탁을 한다면 그게 순서가 맞는 거예요? 아니죠. 부산에 가고 싶으면 내가 부산행 열차를 타면 되고요. 집을 짓고 싶으면 내가 설계도를 만들고 집을 지으면 돼요. 이건 아주 단순한 진실이죠. 우리는 내 의도가 분명하지 않으니까 내 마음이 약하기 때문에 불안하고 뭔가 될까 안 될까 모르겠다. 그 마음을 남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건 사주를 본다는 건 실제로 운세를 알아보려는 것이 아니고 내 마음이 지금 불안하다. 내가 잘 될지 너무 걱정이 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거는 점 보는 사람한테 물어볼 게 아니고 심리 상담이 차라리 더 어울리지 않을까요? 아니면 명상이라든지 자기 마음을 다스리는 방법, 그런 데서 더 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떤 일을 성취하고자 한다면 그 일을 해야겠다라는 명확한 의도가 있어야 되고, 그 의도에 따르는 우리의 열정, 의지, 이런 에너지가 따라줘야 돼요. 머리로서만 나 뭐 하고 싶어, 나 뭐 할 거야, 나 뭐 돈 많이 벌고 싶어, 나 멋진 사람이랑 연애하고 싶어, 이런 생각을 한다면 이거는 단지 머리에서 나오는 욕심일 뿐이에요. 이 머리에서 나오는 욕심은 그냥 하고 싶어, 하고 싶어 하고 하려는, 진짜 하려는 행위를 안 해요. 왜냐면 욕심만 있을 뿐이지 실제로 그 사람 가슴이 움직인 게 아니거든요.
실제로 가슴이 움직인다는 건 뭐냐면 어, 해야겠어, 정말 해야겠어 이런 마음이 우러나오는 거예요. 내 안에서, 나의 가슴에서 정말 하고 싶어, 해야겠어, 꼭 해야지 이런 마음이 우러나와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저절로 하게 되는 거예요. 내 안에서 에너지가 뿜어 올라와서 끝없는 에너지가 나오기 때문에 할 수 있게 되는 그 상태가 창조할 수 있는 상태예요. 그렇게 돼야지 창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많은 경우에 머리로서만 어, 그게 좋다는데, 돈을 많이 버는 게 좋다던데, 돈을 많이 벌면 좋지 않을까? 로또가 되면 어떨까? 로또가 왜 안 맞을까? 로또가 됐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을 머리로서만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의 내면에서 그런 내용이 진짜 우러나오나요? 마음속에서 진정으로 우러나온다는 것은 그 머리에서 좋다 싫다 이런 내용하고는 전혀 다른 내용이에요. 여러분의 가슴에서 진실한 소망이 나와야지만 그거는 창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의도하고 의지를 구분하셔야 되는데, 의도라는 거는 intention이고 의지는 will이에요. will. 그래서 intention은 내가 뭐 자동차를 운전한다면 자동차의 방향을 이쪽으로 저쪽으로 방향을 어느 쪽으로 하는가, 이게 intention이고요. 연료가 있어야지 가겠죠. 에너지가 있어야지 가는데 그 에너지가 바로 will이에요. 의지가 바로 추진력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해야겠다는 그 설계도가 바로 intention이고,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감정이 있어요. 우리에게. 내가 이것을 하고 싶다라는 긍정적인 감정, 마음의 사랑, 기쁨, 감사, 사랑을 베풀고 싶다든지 이 세상에 진선미를 창조하고 싶다든지 그런 우리의 의지와 열정, 그런 것들이 에너지가 돼서 그 일을 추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뭐 intention은 많아요. 그런데 그 intention이 의도가 바른 의도인가, 의도가 바르지 않은 의도인 경우에는 우리의 마음에서 진실한 추진력이 나올 수가 없어요. 우리의 가슴이라는 건 아주 솔직하기 때문에 진실하지 않은 내용에 대해서는 추진력이 나오지 않아요. 사람의 내면에는 양심이라는 게 있다고 하잖아요. 바른 의도가 있어야지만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가슴에서 진실한 에너지가 나오게 되고 그 에너지로 그 일을 이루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진심이라는 게 뭔지 여러분은 이해하세요? 진심이라는 거는 내가 생각할 겨를이 없이 마음에서 바로 우러나온 게 진심이에요. 어, 이거 자꾸 떨어지네 이거. 예를 들면 내가 미혼인데 결혼을 하고 싶다 이런 분이 있는데, 결혼을 하고 싶다는 분이 있다면 결혼을 하고 싶다는 그 마음이 진심인지 한번 보세요. 내가 정말 결혼을 하고 싶은가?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로. 우리 부모님이 결혼을 하라고 해서 하려는 건가? 주변 사람들이 결혼을 하라고 하기 때문에 하려는 것인가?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결혼하고 아이 낳고 안정되게 사는 모습, 그것 때문에 나도 뭐 적당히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하려는 것인가?
어떤 거예요? 잘 들여다보세요. 정말 결혼이 나한테 필요한가요? 아니면 밥 해줄 사람이 필요한 건가요? 아니면 돈 벌어줄 사람이 필요한 건가요? <laughs> 결혼을 하려면 어떤 소망을 내는 게 좋을까요? 결혼이란 사람과 사이의 결합이잖아요. 어떤 사람과 인생의 동반자가 돼서 정말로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고 이렇게 사는 그런 인생을 살고 싶다. 그런 정말 결혼의 본질에 적합한 그런 마음이 내 안에 있나요? 또는 사람을 진실로 사랑할 수 있나요? 그런 것이 없는데 나 여자가 싫어, 나 남자가 싫어, 나 그냥 이성이 귀찮아, 이런 사람이 어떻게 결혼을 하겠어요? 안 되는 거죠. 또 어, 다른 사람하고 부딪히기 싫어, 나 뭐 내 일에 간섭하는 거 싫어, 나는 나 혼자 내 맘대로 사는 게 좋아. 그런 사람도 결혼하면 안 되겠죠. 다른 사람하고 맞추고 산다는 게 사실 힘들잖아요. 결혼이라는 게. 결혼을 예로 들었는데 또 취업에 대해서 말씀드린다면 어떤 사람이 나는 취업을 하고 싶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말로 자기 안에 취업을 하고 일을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는지 들여다보세요. 실제로 보면은 내가 취업을 하고 싶은 건지 단지 남들처럼 돈을 벌고 안정되게 살고 싶은데 사실은 일하기는 귀찮은 것인지 잘 들여다보시면 내 안에 솔직하게 물어보세요. 너 정말 열심히 일하고 그렇게 살고 싶어? 너 그, 그 일이 재밌니? 아니, 나는 그 일은 사실 귀찮아. 재미가 없어. 그런데 돈 벌기 위해서 취업을 해야 될 것 같아. 뭐 이런 식의 생각이 있을 수도 있고요. 솔직하게 내 마음을 들여다본다든지 아니면 글로 써보세요. 솔직하게 내 마음은 무엇인가. 그러면 거기서 걸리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보고 해결해 나가시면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한테 이것저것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할까요? 저렇게 할까요? 제가 주말 부부를 할까요? 말까요? 이사를 갈까요? 말까요? 어, 좀 더 평수 넓은 집으로 이사 가고 대신에 맞벌이를 해야 될까요? 어, 우리 애기가 울어서 데려왔어요. <laughs> 어, 이것저것 묻는 사람은 실제로 그걸 실행을 안 하죠. 자기 안에 분명한 의지가 없는 거죠. 그리고 내가 무엇을 정말 하고 싶은 사람은 묻지를 않아요. 남한테 말을 하면 사실 에너지가 많이 새나가요. 정말로 그걸 하고 싶은 분은 자기 안에 의지를 키우시고 의지가 분명하지 않다면 기도를 많이 하세요. 정성을 들이시고 내 안에 두려움이 있다면 두려움 같은 것을 내려놓으셔야죠. 그리고 꿈을 점점 키우셔야 돼요. 내 안에 있는 의지를 분명하게 키우셔야 되고 그런 기도를 하고 잡념을 제거하고 내 마음을 순수하게 하고 내가 분명히 무엇을 하고 싶다는 의도가 났을 때 그것을 이룰 수 있는 에너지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어찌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것이 있고 나는 거기에 따라서 살아간다, 이런 수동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이 세상은 내가 창조하는 것이고 여러분 각자가 여러분의 인생을 창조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운명이라는 것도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런데 운명이라는 것은 지금까지 해왔던 업에 의해서 창조가 되는 거죠. 내가 뭐 비만이다. 그러면 그게 하루 만에 비만해진 건 아니잖아요. 그 몇 년 동안 내가 생활해온 방식 때문에 내가 비만이 된다든지 질병이 생긴다든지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나의 인생에 어떤 시련이 찾아왔다. 나의 인생에 좋은 일이 생겼다. 또는 안 좋은 일이 생겼다. 이런 일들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주역 계사전에 보면 공자님이 이렇게 쓰셨죠. 적선지가 필유여경이고 적불선지가 필유여앙이라. 선을 쌓은 집안에는 반드시 남는 경사가 있고 악을 쌓은 집안에는 반드시 남는 재앙이 있다. 고대로부터 고대 지혜에도 다 들어있는 내용이 원인과 결과의 법칙이에요. 원인과 결과, 이것만 알면 아주 명확해요. 내가 지금 아주 불행한 시기를 겪고 있다. 그거는 운명이라고 꼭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운명이라는 거, 사주라는 거는 나의 업장의 설계도, 나의 카르마의 성적표예요. 전생이라든지 우리 조상님이라든지 나의 전생의 행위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내가 어떤 운명의 설계도를 가지고 온 거죠. 굵직한 사건들은 어느 정도 운명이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다고 완전히 바꿀 수 없는 건 아니에요. 미래라는 것은 완전히 바꿀 수 없는 건 아니에요. 이런 게 있죠. 내가 지금 완전히 몸이 어, 식생활이라든가 생활을 아무렇게나 해서 내가 성인병이 걸렸어요. 그래서 내가 몸의 뭐 구십 퍼센트가 문제가 생겨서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어. 그럼 그런 사람을 갑자기 치유할 수 있을까요? 힘들죠. 그런데 만일 내가 조금이라도 변화의 여지가 있고 노력해서 조금이라도 조금씩 바꿀 여지가 있다면, 아직 시간이 있다면, 그때는 내가 노력함에 따라서 내가 뭐 일 년을 살 것을 오 년을 살 수도 있고 뭐 십 년을 살 수도 있고 그 변화가 되는 거겠죠. 음, 건강상의 문제가 그렇듯이 나의 운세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백이라는 큰 나쁜 일을 당할 운세였는데 내가 나의 인생에서 좋은 일을 많이 실천하고 선하게 행동함으로써 내가 받을 뭐 재앙이 백에서 오십으로 깎였다. 이런 일도 있을 수 있고, 또 나의 인생에서 생길 좋은 일들이 더 많아질 수도 있는 거죠. 나의 인생에서 내가 받을 복이 뭐 삼십밖에 안 됐는데 내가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나의 복이 뭐 팔십, 구십 점까지 더 오르게 됐다. 그런 것도 가능하죠. 그런데 그만큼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이 잠재의식에 따라 살면은 자기 운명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 잠재의식이란 건 내가 마음에서 생각나는 대로 내 안에 여러 가지 고정관념, 편견, 여러 가지 부정적인 감정 많이 있죠. 그것을 그대로 따라 살면은 우리는 운명대로 살게 돼요.
사주대로 그대로 살게 돼요. 나의 사주에 있는 복, 나의 사주에 있는 뭐 재앙 그대로 따라가게 되는 거죠. 거기서 벗어나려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알아차려야 되는 거죠. 지금 내가 어떤 의도로 사, 살아가고 있는가 매 순간 알아차리셔야 돼요. 내가 말 한마디 행동 하나 할 때에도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는가, 내가 긍정적인 의도로 하는가, 부정적인 의도로 하는가, 저 사람한테 어떤 말을 할 때 겉으로는 좋은 말을 했지만 마음, 마음속에서 저 사람을 미워하고 있다든지, 그런 나의 마음, 내가 낸 마음들이 그대로 나의 인생이 되는 거예요.
쪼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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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쪼
내가 긍정적인 마음을 내고 내가 선한 의도를 내고 이렇게 살아갈수록 내 인생이 점점 적선이 되는 거예요.
공장 공장 공장
선이 쌓이고 지금 말고 내가 나이가 들어서도 점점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는 것이고, 또는 이런 일들은 당장 돌아와요. 사실은 작은 일들은 즉시 즉시 카르마가 돌아오기 때문에 하루 이틀만 해도 내가 내 마음이 그대로 돌아오고, 또 나의 인생 안에서 내가 젊었을 때 한 행위의 보응을 나이가 들어서 겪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뭐 심각하게 남한테 피해를 줬다든지 아주 남한테 좋은 일을 많이 베풀었다든지, 이런 큰 사건들은 나에 대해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고 나의 자손에게까지 미쳐요.
잠 씹어요.
그래서 이 카르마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이건 제가 다음에 따로 비디오를 만들게요.
끄끄 엄마 사 두두두 동신 두두두
음. <laughs> 운명이라는 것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는 것을 저도 동의를 해요.
그래 그래.
하지만 그것에 대해서 너무 수동적으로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죠. 우리 운명보다 심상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지가 제일 중요해요. 우리 안에 충분한 사랑을 회복하고 주변에 그 사랑을 베풀고 살아가게 되면 그것이 긍정적인 영향으로 나타나고 우리 운명이 개선되고 나뿐만 아니고 나의 주변 사람까지 좋아지고 나의 자손 대대로 좋은 영향을 주게 돼요. 제가 처음에 하려던 얘기는 점을 보고 싶은 마음을 벗어나자였는데요. 점을 보고 싶다는 것은 마음이 흔들린다는 거죠. 내 마음에 분명한 의도가 있는 게 아니고 두려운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물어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안에 정말 분명한 의도가 있는가, 내가 그것을 정말 하고 싶은가, 그것을 알아보시는 게 중요하죠. 분명한 의도가 있어야지 분명한 창조가 일어나게 됩니다. 비유를 하자면 그림을 그리는데 백지에 그림을 그리면 분명한 우리가 원하는 그림을 그릴 수 있죠. 그런데 이미 낙서가 돼 있는 그런 종이라면 우리가 그림을 그릴 때 어떻게 돼요? 정확한 그림 그릴 수 없잖아요. 지저분해지잖아요. 쓰리디 프린터 아시죠? 쓰리디 프린터로 뭘 뽑는데 설계도가 뭐 삐죽 삐져나오고 지저분한 게 붙어 있어요. 그러면 그 결과물도 지저분하게 출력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아주 단순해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고, 우리가 분명히 원하는 꿈이 있다면 그 꿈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런데 이게 분명한 의도가 아니고 잡념이 막 덕지덕지 붙어 있다. 그거는 백지가 아니고 지저분한 그림과 같아요. 지저분한 종이에 내가 꿈을 그리고 있어요. 그거는 정확한 창조가 될 수가 없는 거죠. 자기 꿈을 이루고 싶다면 그 잡념들을 제거하셔야 되는 거예요. 불안이라든지 모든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들, 마음 공부죠. 마음 공부를 통해서 내 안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들을 조금씩 조금씩 해결해 나가실 때 내 마음이 아주 순수하고 깨끗해지며 내 안에 긍정적인 감정들이 있을 때, 아주 마음이 평화로울 때, 내 안에서 기쁨, 사랑, 감사, 평화 이런 것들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이 에너지가 돼서 내가 진실한 소망을 낼 수 있게 되고 그 소망이 현실에서 실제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에 진실한 소망이 있고 분명한 열정과 의지가 있을 때 그것들이 이 세상에 현실로 창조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내 안에 분명한 의도가 없고 믿음이 부족하다면 자기 안에 신념을 키우시는 게 먼저예요. 내가 나 자신을 믿지 못하는데 어떻게 남한테 나를 믿어달라고 해요. 내가 분명하게 나를 믿고 내가 분명하게 뭘 하겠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을 때, 뭘 하고 싶다라는 그 분명한 생각이 있을 때, 그래야 내 안에서 분명한 에너지가 나오게 되고 할 수 있는 거죠. 너무 명확한 거예요. 현실에서도 보시면 내가 오늘 저기 놀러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누구를 만날까 말까 이런 생각을 한다면 안 되는 거죠. 그게 아니고 분명히 해야지. 오늘 나 산책하러 가야지. 오늘 누구 만나봐야지. 이런 분명한 생각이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거죠. 분명하게 내가 할 필요가 있는가 분명하게 결정을 하시고 해야 되는 일, 하고 싶은 일 찾으셨다면 해야지, 하고 싶다. 분명한 의도를 내시고 내가 기쁜 마음으로 내 안에서 분명한 마음으로 그것을 하고 싶을 때 그것이 이 세상에 창조가 되고 소망이 실현이 되는 것입니다. 점을 보고 싶다, 남한테 물어보고 싶다. 물론 상담도 도움이 되는 측면이 많이 있어요. 하지만 근본적으로 나의 인생은 내가 창조하는 것이다. 이것을 분명히 이해하셔야 되고요. 그게 커다란 덩어리로 생각하지 마시고 작게 지금 이 순간 내 생각, 지금 내가 무슨 생각하느냐, 작은 마음 하나하나 내가 마음을 선하게 내느냐, 내가 부정적인 감정을 계속 내뿜고 사느냐, 내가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고 사느냐, 그런 것들이 계속 나의 현실을 계속 창조해 가고 있어요. 지금 이 순간에 자기 마음을 체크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하죠. 계속 나의 마음을 알아차리시고 그렇게 살아가신다면 좋은 꿈을 만들고 그 꿈을 이뤄가는 일에 분명히 한 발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에 뵐게요.